형님, 저 집 시체가 나흘째 썩지도 않았다 하옵니다.
썩지 않는다니 그건 귀신짓이 아니고 무엇이겠소?
밤마다 이상한 울음소리도 들린다 하더이다.
이런 흉흉한 때에 마을에 재앙이 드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소.
그해 겨울 홍역이 돌았습니다. 굶고 병든 사람들이 쓰러져 가는 가운데 마을 끝 허물어진 초가집에선 노인의 시신이 나흘째 썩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그 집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귀신이 들었다는 소문만 퍼졌습니다. 그날 밤 초췌하고 누더기를 걸친 거지처녀 하나가 그 집 마당을 지나가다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굶주림에 지친 처녀는 상 위에 놓인 식은 밥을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따뜻한 구들 한 줌 없이 싸늘한 시체 곁에 몸을 기대 잠들었습니다. 새벽녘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노인이 눈을 떴습니다. 그의 입가에선 희미한 숨결이 새어나왔고 얼굴에는 기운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처녀의 체온이 얼어붙은 생명의 온기를 불어넣은 것입니다. 해가 뜨자 노인은 자리에서 일어났고 마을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죽었던 자가 살아났다는 소식에 모두가 달려와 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사람들은 거지처녀를 두려움 반 경이로움 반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귀신이라 했고 누군가는 복의 징조라 하였습니다. 그날부터 마을의 이야기는 달라졌습니다. 거지 하나가 죽은 이를 살려냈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누구냐, 내 곁에 누운 자가.
그냥 지나가던 거지일 뿐입니다.
내가 다시 숨을 쉰다. 다 네 덕이로구나. 너에게 전할 말이 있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노인은 한때 전국의 이름을 떨쳤던 점쟁이였습니다. 병들어 쓰러진 후 사람들은 그가 세상을 떴다 믿었고 며칠을 방치한 채 장례조차 치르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가 눈을 뜬 날 가장 먼저 본 얼굴은 거지처녀였습니다. 노인은 그녀의 손목을 붙잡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는 귀한 인연을 만나 큰 복을 이룰 것이다. 너의 잠자리엔 항상 새벽별이 달아다닐 것이다. 네가 밟은 땅은 명당이 되리라.
처녀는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복은커녕 끼니 걱정이나 덜었으면 좋겠네요.
그녀는 예언을 농담처럼 흘려보내고는 허리춤을 동여매고 마당을 나섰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부활한 점쟁이와 그가 남긴 예언에 대해 수군거렸습니다. 노인은 며칠 뒤 다시 눈을 감았고 이번엔 진짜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정성껏 장사 지냈고 거지처녀 이야기는 점점 퍼져나갔습니다. 처녀는 더 이상 그 마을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손에 쥔 것도 돌아갈 곳도 없는 몸이었지만 어쩐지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새벽녘마다 그녀의 머리맡에 별빛이 내려앉았고 이상하게도 그녀가 눕는 자리마다 바람이 따뜻하게 불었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던 예언은 이때부터 천천히 현실이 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보시오, 괜찮소? 왜 들판 한복판에 쓰러져 있소?
물 좀 주세요.
이 근처엔 집도 없는데 어디서 왔소?
그냥 떠돌다 왔습니다.
강도리는 부잣집 머슴이었습니다. 새참을 들고 논두렁을 지나다 바람에 쓰러질 듯 마른 거지처녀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처녀를 부축해 우물물로 씻기고 따뜻한 죽을 끓여 먹였습니다. 이름조차 몰랐던 그녀에게 그는 별빛처럼 나타난 인연이라 하여 별이라 불렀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마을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머슴이 거지를 데리고 살림을 차렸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습니다. 강도리의 주인 양반댁에서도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머슴 주제에 거지년이랑 살림을 차려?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
그러나 강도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그 사람, 저에겐 하늘 같은 사람입니다. 장가를 가겠습니다.
양반댁에서 쫓겨난 강도리는 별이와 함께 마을 끝 산자락에 움막을 짓고 살기 시작했습니다. 흙벽에 볏짚을 덧댄 작은 집이었지만 그 안은 따뜻했습니다. 강도리는 땔감을 해오고 밭을 일궜으며 별이는 물 깃고 바느질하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가진 것 없는 둘의 삶은 고단했지만 서로를 아끼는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밤이면 별이는 강도리 품에서 잠이 들었고 새벽이면 별빛이 그들의 움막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별빛은 노인이 남긴 두 번째 예언처럼 늘 별이 곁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들자 움막은 바람을 막지 못했습니다. 눈보라가 몰아치는 날이면 벽 틈 사이로 찬바람이 스며들었고 이불 속에서도 입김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추운 계절 속에 별이의 배가 서서히 불러왔습니다. 강도리는 움막을 허물고 새로 집을 짓기로 결심했습니다. 짚과 흙, 나무를 모아 손수 구두를 놓고 처마를 얹었습니다. 집이 완성된 그날 밤 별이는 손을 뻗어 마당의 땅을 어루만졌습니다. 기운이 다르다 느껴졌습니다. 숨이 고요하게 들고 났고 별빛은 여느 때보다 오래 머물렀습니다. 예전에 노인이 말했던 세 번째 예언, 내가 밟은 땅은 명당이 되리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 큰 불이 났습니다. 인근 양반댁 세 곳이 화염에 휩싸여 재로 변했고 피난을 나선 사람들은 길을 헤매다 강도리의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움막터에 지은 집은 마치 불길이 비켜간 듯 멀쩡했습니다. 불이 스친 자리에 남은 집은 그 하나뿐이었습니다. 강도리는 기꺼이 이재민들을 받아들였습니다.
따뜻한 방 한 칸을 내주고 땔감과 밥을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며 감사를 표했고 그때서야 마을 사람들은 머슴과 거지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명당이라는 소문은 입에서 입으로 퍼졌습니다. 집터에서 솟는 샘물은 여느 우물보다 깊고 맑았으며 바람은 겨울에도 따뜻하게 불어들었습니다. 햇살은 지붕을 비껴가지 않고 정확히 마당을 덮었습니다. 별이가 앉아있는 자리마다 기운이 맑고 편안하다는 말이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는 그들을 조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터 한 자락을 나눠받고 싶다며 땅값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강도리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땅은 별이가 처음 잠든 자리이며 하늘이 내려준 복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 집은 점차 마을의 중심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모르게 전설은 거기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장날 아침 별이는 장터에 나가 쌀과 천을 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노파가 그녀를 스쳐 지나가다 걸음을 멈추고 돌아보았습니다. 노파는 한참을 별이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입술을 떨며 무언가를 중얼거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놀람과 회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노파는 예전 공씨 집안의 유모였습니다. 수십 년 전 전란 속에서 공씨 가문의 손녀가 실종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별이의 눈매와 귓불, 미간의 점까지 모두 잃어버린 그 손녀와 닮아 있었습니다. 노파는 별이를 따라가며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분명히 공씨 집안의 핏줄이라고 했습니다. 별이는 처음 듣는 이야기 앞에 당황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어린 시절의 희미한 기억이 어렴풋이 떠올랐습니다. 큰 기와집 마당, 붉은 저고리, 늘 그녀를 안아주던 여인의 손길 같은 것들이 조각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며칠 뒤 별이는 공씨 집안이 머물고 있다는 고을로 향했습니다. 공씨 집안의 친척들은 별이의 등장에 당혹스러워했지만 그리 반가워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종된 손녀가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보다 지금의 신분과 행색이 그들에게는 더 큰 문제였습니다. 양반이었을 피가 거지 출신이라며 헛되이 섞였다고 수군댔고 일부는 대놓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별이는 그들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스스로의 뿌리를 확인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공씨 집안이 자신을 외면하자 별이는 그곳을 조용히 떠났습니다. 돌아오는 길 그녀는 강도리와 움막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녀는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피가 아니라 삶이 사람을 만든다는 것을, 자신은 어디서 태어났든 지금의 자리에서 누군가의 아내로, 아이의 어미로 마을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별이는 과거를 잊지 않았지만 붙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녀의 걸음은 다시 명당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의 삶은 곧 그녀가 만들어갈 운명이었습니다. 산자락 명당에서의 삶은 강도리와 별이를 조금씩 바꾸어 놓았습니다. 움막을 짓던 소는 이제 논두렁을 고르고 강에서 돌을 날라 집터를 닦았습니다. 별이는 그가 다녀온 자리마다 물길을 확인하고 바람을 살피며 그 땅의 기운을 짚었습니다. 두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을 믿고 땀 흘리며 땅을 일구었습니다. 강도리는 마을에서 천한 머슴이라 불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한 사람씩 도우며 품앗이를 시작하자 사람들의 눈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가뭄이 들어도 강도리네 우물은 마르지 않았고 그의 논은 늘 수확이 좋았습니다. 일할 곳 없는 젊은이들이 그를 찾아와 논을 함께 일구었고 강도리는 품삯을 나눠주며 일을 가르쳤습니다. 별이는 그런 강도리 곁에서 마을의 지형을 살피며 조용히 말을 보탰습니다. 이 자리에 길을 내면 물이 고이지 않는다. 저 언덕 아래 집을 지으면 병이 들지 않는다. 처음엔 우연이라 여긴 마을 사람들도 시간이 지날수록 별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머지않아 사람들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강도리를 먼저 찾아가 조언을 구했습니다. 누구네 소가 병들면 별이가 물맛을 봤고 누구네 자식이 병석에 누우면 별이의 손길을 바랐습니다. 강도리와 별이의 집은 점차 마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도움을 받는 이들은 떡이며 쌀을 들고 찾아왔고 그들의 손길로 집 주변에는 울타리가 생기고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한때 머슴이라 조롱받던 강도리는 이제 마을의 어른이라 불렸습니다. 양반도 상놈도 없이 그가 먼저 나서서 밥을 나누고 일을 도왔으며 누구보다 부지런히 땅을 돌보았습니다. 별이는 그 곁에서 말없이 뒷산의 돌 하나, 나무 하나에도 숨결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특별한 일이 없어도 빛났습니다. 사람과 땅, 바람과 별이 어우러진 자리에서 두 사람은 마을을 다시 짓고 있었습니다. 강도리의 친정은 본디 가난한 머슴 집안이었습니다. 형편은 나아지지 않았고 부모는 여전히 남의 땅을 빌려 하루품을 팔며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자식들은 떠났고 남은 건 늙은 부모와 무너져가는 초가 한 채뿐이었습니다. 세월은 빠르게 부모의 등을 구부리게 했고 손은 갈라지고 눈은 흐려졌습니다. 강도리는 부모를 잊지 않았습니다.
곡식이 생기면 한 섬씩 나누어 보내고 마을 장날이면 찾아가 손수 장작을 지고 갔습니다. 그러나 늙은 부모는 자식에게 폐가 될까 두려워 말을 아꼈고 오히려 얼굴을 마주하기를 꺼렸습니다. 머슴으로 살아온 세월은 자식에게조차 의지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별이는 강도리에게 말없이 보퉁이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그 안에는 묵은 천과 수저 그리고 작은 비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접 명당의 한자리를 골라 손수터를 닦고 집을 지어 시부모를 모시기로 결심했습니다. 강도리는 한마디 말없이 그 결정을 따랐습니다. 시부모가 명당 자리에 들어온 첫날 바람이 부드럽게 불었고 오래 아프던 무릎 통증이 누그러졌습니다. 밤에는 따뜻한 기운이 마루 밑을 감돌았고 아침이면 새들이 처마 밑을 맴돌았습니다. 집 앞 텃밭에 심은 무와 배추는 쑥쑥 자랐고 말라가던 얼굴엔 혈색이 돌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거지 며느리가 지어준 집에서 시부모가 다시 웃기 시작했다고 수군거렸습니다. 얼마 안 가 소문은 장터에 퍼졌고 며느리가 복덩이라는 말이 마을을 넘어 고을까지 번졌습니다. 강도리의 부모는 더 이상 숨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에게 등을 맡기고 며느리의 밥을 먹으며 처음으로 편안한 늙은 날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머슴이었던 시절은 저 멀리 희미해졌고 지금은 복의 중심에 앉아 햇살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 명당집은 곧 복 터진 집이라 불렸고 별이는 사람 하나 땅 한 자락을 다시 살려내고 있었습니다. 별이와 강도리의 집터가 명당으로 소문나자 그것을 시샘하는 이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노골적인 이는 과거 강도리를 머슴으로 부리던 옛 양반댁 주인이었습니다.
머슴 주제가 감히 천한 핏줄이 어디서 나대는 거야?
그는 집이 불타고 재산을 잃은 뒤 몰락하여 자존심마저 무너졌지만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강도리를 얕보는 기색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사람들을 앞세워 별이의 땅 경계에 깃발을 꽂게 했습니다. 그는 이 땅이 본래 자기 조상대에서 쓰던 터라며 강도리가 몰래 점유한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서까래며 우물자리를 두고도 자신의 기억이 맞다고 우겼습니다. 땅 문서도 없던 시절 말이 곧 힘이었고 새치혀가 재산을 좌우하던 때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동요했습니다. 그 양반은 비록 몰락했지만 한때 권세를 누렸던 이였고 말발이 셌습니다. 일부는 강도리가 진짜 무단으로 터를 차지한 것이 아닌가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소문은 퍼졌고 눈초리는 날카로워졌습니다.
별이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마을 어귀의 노인들을 찾아가 과거 이 땅에 얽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누구의 소 밧줄이 묶였고 어느 집의 담장이 어디까지 이어졌는지 기억을 이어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웃들이 움막을 함께 지어준 이야기, 강도리가 물길을 트고 논을 일군 과정을 한데 엮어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사실을 마을 어른들 앞에서 또렷이 정리해내었습니다. 정해진 재판은 없었지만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사실을 밝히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별이는 꾀와 입담으로 터를 지킨 사연과 그동안 나눈 도움을 하나하나 꺼내놓았습니다. 결국 그 못된 양반의 주장은 힘을 잃었습니다. 땅은 지켜졌고 마을 사람들 또한 별이의 진심과 지혜에 다시금 고개를 숙였습니다. 머슴과 거지라 불리던 부부는 이제 정의를 지켜낸 이로 존경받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땅은 단지 명당이 아닌 사람의 품이 깃든 자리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탐욕은 물러났고 별이는 다시 맑은 새벽의 기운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세월은 고요하게 흘러갔습니다. 명당의 집에는 아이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품앗이로 모인 이웃들의 손길은 마을을 살찌웠습니다. 별이는 마을을 걷는 것만으로도 땅의 숨결을 느꼈고 그 숨결에 따라 꽃이 피고 샘이 솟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사람의 옷을 입은 산신이라 부르며 공경했습니다. 그러나 자연의 순리는 누구에게나 공평하였습니다. 어느 해 늦가을 별이는 서서히 기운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에 핏기가 사라지고 손끝이 자주 떨렸습니다. 처음엔 병을 숨겼지만 바람이 차가워질 무렵 더는 몸을 가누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별이는 조용히 자리에 눕고 눈을 감은 채 오래도록 산자락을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매일같이 집 앞을 지켰고 아이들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강도리는 날이 저물어도 그녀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움막을 짓던 그 손으로 별이의 이마를 어루만지며 지난 시간을 되새겼습니다. 별이는 마지막 힘을 내어 자신이 묻힐 자리를 가리켰습니다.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뒷산 자락, 바람이 부드럽고 햇살이 오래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가 마지막 명당이라 말하며 그곳에 묻히고 싶다고 했습니다. 강도리는 무너지는 가슴을 안고 그 자리에 작은 묘를 세웠습니다. 흙을 덮고 돌을 올리고 묘비에 별이의 자리라 새겼습니다. 장례를 치른 그날 밤 묘 위로 은빛 별빛이 내려앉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음 해 마을에는 풍년이 들었습니다. 우물은 마르지 않았고 병든 이도 일어섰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길 별이의 기운이 묘를 타고 마을을 감쌌다고 했습니다.
묘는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복이 뿌리내린 자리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별이는 비로소 자신이 남긴 마지막 별빛 속에서 마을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별이가 떠난 지 수십 년이 흐른 뒤에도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에서 잊히지 않았습니다. 뒷산의 작은 묘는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복터진 며느리묘라 불린 그곳은 처음엔 마을 사람들만 찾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해를 거듭할수록 바깥 고을에서도 입소문을 타고 찾아오는 이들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초가을 햇살이 퍼지는 날이면 며느리들이 삼삼오오 모여와 묘 앞에 절을 올렸고 이른 새벽엔 아이를 가지려는 부부가 두 손을 모았습니다. 장사를 준비하는 이들은 흙 한 줌을 떠가 행운을 빌었고 병든 이를 둔 가족은 묘 옆 바위에 기대어 밤을 지새웠습니다. 묘에서 뻗은 기운이 다정하게 마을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후손들은 해마다 별이가 눈을 감은 날이면 정갈한 음식을 마련해 묘 앞에 올렸습니다. 집안 어른은 아이들에게 별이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거지로 나타나 병든 이를 살리고 머슴과 짝을 이루어 마을을 일으키고 명당을 알아보며 복을 뿌린 여인이 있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는 세월 따라 조금씩 모양을 달리하며 퍼져갔습니다. 어떤 이는 별이가 신선의 딸이었다고 했고 어떤 이는 별빛이 인간의 몸을 빌려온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야기 속에 공통으로 남은 것은 그녀가 한낱 거지였으나 누구보다 고귀한 삶을 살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묘 앞에 심어둔 나무는 수십 년을 자라 우거진 그늘을 만들었습니다. 바람은 늘 고요히 불었고 새들은 그 자리에 집을 틀었습니다. 마을은 더는 가난하지 않았으며 품앗이의 전통은 후손들 속에서도 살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해마다 그날이면 묘 앞에 모여 작은 잔치를 열었습니다. 강도리와 별이의 삶을 기리고 서로에게 손을 내밀며 살아온 세월을 되새겼습니다. 땅은 여전히 숨쉬고 있었고 별이는 전설이 되어 모두의 마음속에 살아 있었습니다.